타이틀 서귀포 소식.
서귀포시 지역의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서귀포 소식입니다. 서귀포시청의 한상현 주무관 연결합니다. 주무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서귀포시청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소식 전해주시죠.
네, 서귀포시가 2023 자기주도 학습마당을 열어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자기주도 학습이란 학생이 주체가 돼 스스로 이끌어가는 학습 활동을 말하는데요. 서귀포시 자기주도 학습지원센터는 지역의 아동과 청소년들이 다양한 진로 교육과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자신의 꿈과 적성을 찾고 스스로 학습하며 미래를 준비하도록 돕는 교육 플랫폼입니다. 지난 25일 열린 이번 행사에는 지역의 많은 학생과 학부모가 참여했는데요. 각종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정서적 유대감을 형성하고 자기주도 학습에 대한 이해도를 넓히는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1대1 자기주도 학습 상담을 비롯해 특강과 공감대화법 등 교육 프로그램이 이어졌고요. 드론과 코디레이칭카 체험, 과학실험교실 등 흥미로운 프로그램도 다채롭게 진행됐습니다.
양나래 서귀포시 강정동.
저는 오늘 자녀 자기주도 학습 1대1 컨설팅에 참가했는데요. 자녀가 저학년이다 보니까 이제 학습 집중하는 법이라든지 학습 방법에 대해 고민이 많았는데 오늘 선생님이랑 상담을 하다 보니까 고민도 많이 해소된 것 같고 앞으로 학습시키는 방법이라든지 방향에 대해서 좀 알게 된 것 같아서 걱정이 사라진 것 같아서 마음이 많이 후련합니다.
한편 서귀포시는 내일까지 30명의 자기주도 학습 지도사를 모집하고 있는데요. 선정되면 앞으로 2년간 서귀포 지역의 학교나 센터 등 곳곳에서 학습 활동을 하게 됩니다. 자세한 내용과 신청은 서귀포시 자기주도 학습 지원센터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네, 부모님과 건강한 관계 속에 우리 아이들이 밝고 또 창의적인 인재로 성장하길 기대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소식도 들어볼게요.
네, 감귤로 빛나는 제주 2023 제주 감귤박람회가 이번 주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올해로 11번째를 맞는 제주 감귤박람회는 단일 과일 품목으로는 국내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데요. 오는 30일부터 닷새간 서귀포 농업기술센터와 감귤박물관 일원에서 화려하게 펼쳐집니다. 감귤에 관한 모든 것을 체험할 수 있는 감귤 멀티플렉스관부터 감귤 경매와 감귤 따기 대회 등 200여 개의 다채로운 전시 체험 프로그램이 진행되고요.
초대 가수 노라조, 류지광의 멋진 축하 무대와 귤빛 가요제, 마술 공연 등 볼거리도 풍성합니다.
고병기 제주국제감귤 박람회 조직위원장.
원래 제주 감귤 박람회는 농업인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드리고 제주 감귤 품평과 첨단 기자재 전시를 통해서 향후 제주 감귤의 발전 방향을 제시할 예정입니다. 또한 감귤 기반의 제품들을 다채롭게 전시를 해서 제주 감귤의 가치를 높여갈 예정입니다. 아울러 이곳 농업 생태원을 마치 감귤 테마파크처럼 조성을 해서 참석해 주시는 관람객들에게 체험과 시식, 공연 등이 풍요로운 프로그램을 더해서 재미를 줄 것입니다.
한편 이번 박람회는 서귀포 향토오일시장과 제주시 버스터미널에서 각각 셔틀버스를 운행하고 이용객을 대상으로 경품 이벤트도 진행할 계획인데요. 자세한 내용은 제주 감귤박람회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귀포시가 2030년 도시관리계획 재정비안에 대한 시민들의 의견을 듣습니다. 서귀포시는 지난 2021년 5월 도시관리계획 재정비 용역을 착수해 행정 절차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동안 제기된 민원과 다양한 주민들의 의견을 검토해 재정비안을 마련했습니다. 영어교육도시의 도시지역 편입을 비롯해 용도지역지구 현실화 문제와 도심권 시가지 정비, 도시계획시설 신설 등 주요 내용을 담은 재정비안은 변하는 도시상을 반영하고 주민 불편을 해소하는 데 중점을 두고 추진됐는데요. 다음 달 13일까지 가까운 읍면동이나 서귀포시청 도시과를 방문해 열람 또는 의견을 제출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서귀포시에서 전해드렸습니다.